친구들 안녕하세요. 팔월 셋째 주 영상 예배를 함께하게 될 명세희 선생님이에요. 반가워요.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그러면 우리 오늘도 예배 함께 시작해, 시작해 볼까요? 선생님이 기도로 시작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하고 함께 기도해 보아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가을에도 함께 해주세요. 함께 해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 예배 시작해 볼까요? 아름다운 마음 찬양으로 함께 시작해 보아요.
향긋향긋 아름다운 향기 어디에서 나는 걸까? 나의 나의 아름다운 마음 여기서 향기 나지요. 반짝반짝 아름다운 불빛 어디서 빛나는 걸까? 나의 나의 아름다운 마음 여기서 빛이 나지요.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마음, 미움, 시기, 질투, no! 사랑하는 마음, yes! 하나님을 닮은 아름다운 마음, 향기 폴폴 빛이 반짝 나. 향긋향긋 아름다운 향기 어디에서 나는 걸까? 나의 나의 아름다운 마음 여기서 향기 나지요. 반짝반짝 아름다운 불빛 어디서 빛나는 걸까? 나의 나의 아름다운 마음 여기서 빛이 나지요.
찬양 잘 들어보았나요, 친구들? 그럼 이제 누굴 만날 시간이죠? 맞아요. 키맨을 만나볼 시간이에요. 우리 다 같이 키맨을 불러볼까요? 키맨!
지금은 신나는 예배 시간, 예꼬클럽 시간! 안녕하세요 친구들, 키맨이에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친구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옷이 무엇일까요? 어떤 옷을 입으면 우리가 예뻐 보일 수 있을까요? 음, 아! 짜로랑 폴랄라한테 물어봐야겠다. 그렇지. 짜로야! 폴랄라! 어디 있니?
오늘은 다른 나라의 어려운 친구들을 돕는 바자회 날이야. 옷을 제대로 못 입는 친구들을 위해서 나는 깨끗한 옷을 준비했어. 나는 친구들이 가지고 놀 수 있게 내가 아끼는 인형하고 <laughs> 장난감을 준비했어. 이 옷을 입은 친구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 친구가 즐거웠으면 좋겠어.
짜로랑 폴랄라가 날이 갈수록 기특해지는데? 예꼬 친구들 잘 보았나요? 아주 착하고 멋진 행동을 하고 있네요. 오늘의 주제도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요. 같이 카운트다운을 외쳐볼까요? 카운트다운 시작!
선한 행동의 옷을 입어요.
키맨이 알려주는 오늘 예배의 주제는 뭐였죠? 맞아요. 선한 행동의 옷을 입어요예요. 어떤 내용인지 이따가 전도사님이 들려주시는 설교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그럼 친구들, 우리 이제 매일 예배 함께 찬양해보아요.
하나님께 기도를, 하나님께 찬양을 오 드려요, 드려요, 예배를 드려요. 내 안에 상한 맘 새롭게 하시네, 오 하시네, 하시네, 새롭게 하시네. 나에게 있는 건 이 작은 입술과 작은 몸, 하지만 주님을 아는 것 나에게 놀라운 축복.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를, 하나님께 찬양을 오 드려요, 드려요, 예배를 드려요. 내 안에 상한 맘 새롭게 하시네, 오 하시네, 하시네, 새롭게 하시네.
나에게 있는 건 이 작은 입술과 작은 몸, 하지만 주님을 아는 것 나에게 놀라운 축복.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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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에게 있는 건 이 작은 입술과 작은 몸, 하지만 주님을 아는 것 나에게 놀라운 축복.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자, 매일 예배도 함께 잘 찬양해 보았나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오른손 들고 신앙 고백 해보아요. 하나, 둘, 셋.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좋아요. 우리 이번에는 하나님과 함께 했던 열 가지 약속에 대해서 찬양해 볼 거예요. 열 가지 약속 찬양해 보아요.
하나님과 약속하는 열 가지 계명들, 이것을 지키면 하나님 사랑 영원히 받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요. 하나님의 이름은 함부로 사용하지 말아요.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히 지켜요. 부모님을 공경해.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말하지 말고 남의 것 탐내지 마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요. 하나님의 이름은 함부로 사용하지 말아요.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히 지켜요. 부모님을 공경해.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말하지 말고 남의 것 탐내지 마요.
친구들 열 가지 약속 잘 찬양해 보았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은 오늘 예배를 위해서 함희영 선생님께서 기도드려 주시겠습니다. 친구들 기도손, 기도눈, 기도 무릎하고 기도드릴 준비 되었죠? 그럼 함희영 선생님 기도드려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영도교회 유치부 친구들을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은 비가 많이 내려서 비 피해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그 사람들을 찾아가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비 피해가 빨리 복구될 수 있게 해주세요. 지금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많은 비 때문에 예배드리러 교회에 나오지 못하기도 하지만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만 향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전도사님 말씀 들을 때 그 무엇에도 흔들리지 않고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든든한 마음 주시고 굳은 믿음 주세요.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돌아오는 한 주간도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친구들, 오늘 성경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성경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십 절 말씀인데 엄청 짧으니까 우리 힘차게 함께 읽어보아요. 선생님을 따라 읽어주세요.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디모데전서 이 장 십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아름다움을 입은 사람들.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laughs> 바울 선생님의 편지네! 바울 선생님이 편지를 통해 디모데 교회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전해주어야 할지 알려주셨구나. 바울의 편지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laughs> 새로 산 목걸이인데 어때요? 예쁘죠? 제 귀걸이는 어때요? 제가 제일 아끼는 거랍니다. <laughs> 디모데요, 교회에 모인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아주 화려하고 값비싼 것들로 치장하기를 좋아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매일매일 어떻게 꾸미면 더 예뻐질까, 어떤 옷을 입으면 더 화려해 보일까를 고민하겠죠. 하지만 그들이 가꿔야 할 것은 외모와 겉모습이 아닌 마음입니다. 아, 먹을 것 좀 주세요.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laughs> 누가 저 좀 도와주세요. 저는 이제 혼자예요.
자, 여기 이것 좀 드세요. 아이야, 넌 이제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너를 돌봐줄게. 자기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어주고 주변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돌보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바로 우리가 가꿔야 할 아름다운 마음들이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아름다운 행동들로 우리의 마음을 꾸미고 가꾸어야 합니다. 음, 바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을 성도들에게 잘 전해주어야겠구나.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과 같이 진짜 아름다운 사람은 예쁘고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아름다운 행동들을 하는 사람이에요.
디모데는 바울 선생님이 아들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제자였어요. 바울 선생님이 전도 여행을 할 때 함께 전도를 하기도 했어요. 바울 선생님이 전도해서 세운 교회에 디모데가 바울 선생님을 대신해서 교회 사람들을 돌보고 있을 때였어요. 바울 선생님이 교회의 성도들에게 꼭 가르쳐야 할 것들을 편지에 적어서 디모데에게 보냈어요. 바울 선생님의 편지에 뭐라고 적혀 있었지요?
맞아요. 교회에 모인 사람들 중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값비싼 보석과 멋진 옷으로 자신을 꾸미고 뽐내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옛날 옛날 바울 선생님과 디모데가 살던 시대의 사람들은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으로 자신을 꾸미고 머리도 높이 쌓아 올리거나 화려한 장식으로 치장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머리에 황금으로 된 장식을 달거나 높이 쌓아 올려서 치장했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올 때도 한껏 뽐내고 왔어요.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을 예배한 사람들이 아름답게 가꿔야 할 것은 머리와 옷이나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이라고 말해 주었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이나 비싼 옷으로 겉모습을 꾸미기보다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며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행동으로 마음을 가꾸라고 이야기했어요. 바울은 겉모습보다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진짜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가르쳐 준 거예요. 친구들, 친구들이 생각하는 아름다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키가 큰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인가요? 옷을 멋지게 입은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인가요? 아니면 나보다 더 좋은 장난감을 가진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인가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처럼 진짜 아름다운 사람은 멋지고 빛나는 옷을 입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아름다운 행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얼굴이 멋진 사람, 키가 크고 몸매가 좋은 사람들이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말해요. 하지만 오늘 성경 말씀에서 바울은 얼굴이나 몸매처럼 눈에 보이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이 진짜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바울 선생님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고 싶으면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면 돼요. 어? 그런데 전도사님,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마음을 어떻게 아름답게 가꾸고 마음이 아름다워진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마음이 아름답다는 것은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사람은 마음속에 어떤 것이 들어있느냐에 따라 행동을 하거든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아름다운 행동을 하게 돼요. 친구와 싸워서 속이 상한 친구의 마음을 달래주는 것, 그리고 혼자 외롭게 놀고 있는 친구와 함께 놀아주는 것, 넘어져서 다친 친구를 도와주는 것, 아는 사람을 만났을 때 먼저 반갑게 인사하는 것, 맛난 음식을 준비해 주시는 부모님께 감사해요 하고 고마운 마음을 전하는 것, 내가 실수했을 때 용기 있게 죄송해요 라고 미안한 마음을 전하는 것. 이렇게 잘 생각해보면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절하게 행동하는 모든 것이 아름다운 행동이에요. 이러한 우리의 아름다운 행동을 통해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다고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말씀 읽어볼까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의 착한 태도와 아름다운 마음이 빛처럼 빛나서 사람들에게 비추고 하나님을 높여드린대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처럼 겉모습을 멋지게 꾸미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기억하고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항상 친절한 태도와 아름다운 행동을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우리 마음이 예수님을 닮은 아름다운 마음이 되어 있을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 그렇다고 우리의 모습을 예쁘고 멋지게 꾸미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몸을 아끼고 사랑하고 항상 건강하게 잘 돌보는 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 꾸미고 보이지 않는 마음은 가꾸지 않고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행동한다면 나를 통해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가 없어요. 나를 통해 하나님을 닮은 형상과 모양을 세상에 반짝반짝 나타낼 수가 없어요. 겉모습도 중요하지만 성경 말씀대로 마음을 아름답게 가꿀 때 우리 친구들을 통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빛이 반짝반짝 아름답게 빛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하늘나라의 아름다운 별이거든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 배운 성경 말씀을 기억하며 매일매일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세상을 반짝반짝 빛내는 하늘나라의 아름다운 별들이 되기로 꼭꼭 약속해요. 전도사님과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말씀처럼 마음부터 하나님을 닮은 아름다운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세상을 빛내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짝반짝 퀴즈 시간이에요. 아름다운 행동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네요. 알맞은 별 조각을 찾아 맞춰볼까요? 하나, 둘, 셋! 참 잘했어요. 겉모습만 아름답게 꾸미는 것보다 마음을 먼저 아름답게 꾸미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영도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반짝반짝 광고 시간이에요. 코로나가 아직도 사라지지 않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나갔다 들어오면 손발을 깨끗이 씻고 나갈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나가는 거 잊지 말기로 해요. 그래서 코로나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몸을 아끼고 사랑하고 마음도 아름답게 가꾸는 영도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들려주시는 설교 말씀 귀를 쫑긋 세워서 잘 들어보았나요? 우리 오늘 들은 설교 말씀 꼭꼭 기억하면서 일주일 또 화이팅 해보아요. 그러면 우리 바이블송 함께 찬양해보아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바이블송 잘 찬양해 보았나요, 친구들? 선생님이 항상 잘 찬양하고 있는지 지켜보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요. 오늘 예배는 여기까지예요, 친구들. 우리 주기도문으로 함께 마무리해 보아요. 기도손, 기도눈, 기도무릎하고 함께 주기도문 해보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함께 해주어 고마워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